Look, honey, a shooting star.
Aww. Domino, motherfuckers!
오늘 살펴볼 플랫폼은 아발란체 버전의 프렌텍인데요. 프렌텍과 다르게 무료로 계정을 생성할 수 있으니까 같이 영상 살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airdrop이나 차익으로 수익을 얻기 위해서 프렌택 많이 이용하고 계시죠. 프렌텍을 아직 접하지 않았던 분들도 계실 텐데 간단하게 살펴보면 사용자의 계정을 토큰화해서 유저 간 거래가 가능하고 이 거래를 통해서 차익 실현이 가능합니다. 호재가 있으면 구매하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일정 코인이 상승하는 것처럼 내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나 규모가 큰 인플루언서의 계정을 일찍 구매하고 그 계정을 구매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가격이 높아져서 내가 구매했던 가격보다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건데요. 프렌텍이 입소문을 타고 하이프이 높아지면서 비슷한 플랫폼인 포스트테크가 나왔고 최근에 아발란체 버전인 Stars Arena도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프렌텍이나 포스트테크는 처음 계정을 생성하려면 소량의 이더리움 전송이 필요했는데요. 스타즈 아레나는 무료로 계정을 생성할 수 있고요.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트위터 계정만 연동해주시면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도 미루고 있다가 영상 소개 겸 방금 계정을 생성했는데요. 기존에 프렌테크를 이용했거나 트위터 팔로우가 어느 정도 있는 계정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봇들이 자동으로 거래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미 상승을 할 만한 인플 계정들은 가격이 다 오른 상태여서 개인적으로 투자는 추천드리지 않고요. 프렌텍과 마찬가지로 활동량에 따라서 이렇게 매주 포인트를 지급하고 포인트를 통해서 추후 airdrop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. 프렌텍이나 포스트텍 사용하시던 분들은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계정 생성이 무료고 시스템 자체는 프렌드텍과 동일하니까 비용 문제로 프렌택 사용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무료 계정 생성하셔서 사용하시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